안녕하세요. 위드인페이지입니다. 여러분 벌써 시월이 끝났습니다. 시월 잘 보내셨나요? 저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과제 중간고사에 가을을 느낄 새도 없이 정신없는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책도 계획대로 읽지 못하고 뒤죽박죽 읽고 급하게 정리하고 또 급하게 반납하고 서평도서도 마감에 가까울 때까지 시작도 못하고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린 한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반성의 의미로 책 추천하면서 시월을 다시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시월에 읽은 책은 총 열 권인데 이 중에서 딱 세 권 소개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첫 번째 책은 시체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유성호 지음 위즈덤하우스 펴냄 삼백사 쪽 교양인문학. 천구백구십구 년 첫 부검 이후 지금까지 삼천 건이 넘는 부검을 한 법의학자가 한국인의 실제 사망 원인을 짚어내고 우리 몸속의 장기를 탐구한 내용을 전문적이지만 알기 쉽게 풀어낸 책입니다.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 이 책에 뾰족한 장점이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목차 구성입니다. 일 부에서는 심장, 뇌, 폐 이렇게 장기가 보내는 신호를 추적하고 이 부에서는 담배, 술, 약물 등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들을 짚어내는 구조라서 우리 몸속을 점진적으로 이해하는 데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각 장기를 설명하는 형식인데요. 각 장마다 실제 부검서 기록과 부검 케이스를 먼저 보여주고 장기의 마지막 흔적을 설명하는 흐름이에요. 이게 자칫 낯설고 어려울 수 있는 의학 영역을 시각 자료를 통해 먼저 접한 후 설명을 읽는 방식이라 이해도가 높았어요. 친절하게, 친절하게 풀어낸 생존 교양서라는 소개말과 잘 어울리는 부분입니다. 책 속에서 혈당 조절, 위고비 등 요즘 이슈가 되는 내용도 잘 설명되어 있어서 흥미롭게 읽었고 내 몸과 관련된 일에 유행을 따르는, 따르면서 산다는 게 참 위험한 행동이구나 새삼 다시 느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졌고요. 원래 같은 말도 전문가가 하면 다르게 받아들이잖아요. 법의학자가 시체를 통해 전하는 말의 무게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음. 두 번째 책은 미세공격주의보 남대희 지음 김영사 펴냄 이백칠십이 쪽 사회과학인문학. 미세공격주의보는 다정한 듯 무례한 조직의 두 얼굴, 그 속에서 갈팡질팡하다가 결국 회사에서 슬며시 정을 떼는 직장인의 모습을 파헤칩니다. 미세공격의 개념과 실제 사례를 소개하고 앞으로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까지 알차게 담아낸 책으로 우리 사무실의 에너지를 줄줄 새게 만드는 미세공격의 실체를 살펴보았다. 출근하기도 전에 퇴근이 생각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왜 입사 초기 열정 가득했던 모습은 오간데 없이 사라지고 풀 죽은 직장인만 남은 걸까? 야근을 많이 하지도 않고 괴롭힘을 당하는 것도 아닌데 왜 젖은 옷가지처럼 축 처질까? 이러한 고민이 낯설지 않다면 당신이 속한 조직과 자기 자신의 미세공격 지수를 점검하는 것이 좋다.
이 책에서 말한 미세 공격에 대해 예를 들어보자면 똑같은 비품을 경력직 사원이 신청했을 때는 재고가 없다는 이유로 거절하면서 공채 출신 직원이 요청했을 때는 어떻게라도 구해서 가져다준다. 이 번. 점심시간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곤 했던 신입사원은 나중에 팀장이 자신에 대해 그 친구는 일은 꼼꼼히 하는데 친화력이 떨어져 라고 평가했다는 이야기를 듣는다. 삼 번. 근무지와 자택의 거리가 사십칠 킬로미터라는 이유로 사택 신청을 반려당한 한 여성 직장인은 나중에 남성 동료는 대충 거리가 사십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언저리이면 사택을 제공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저는 직업 능률에 관한 책 말고 이 책이 진짜 직장인 필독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업과 기성세대들은 Z세대 직원들에게 이렇게 잘해주는데 왜 불평하냐는 말을 하잖아요. 영혼을 갈아 일해주기 바라는 회사와 이미 영혼이 다 털려버린 직장인의 동상이몽. 다른 세대는 그들의 정체성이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저녁 다섯 시에 끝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Z세대는 그들의 정체성이 직장 밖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한다. 이 문장이 현재 대한민국 사회를 관통하는 말이라고 느꼈어요. 참고로 저는 Z세대는 아니고 밀레니얼 세대거든요. 근데 사실 뭐 매한가지이긴 하죠. 우리 세대는 조직의 영혼을 갈아서 그 직장을 통해 자신을 정의해야 한다 생각하지 않잖아요. 애초에 그렇게 태어나고 교육받고 살아온 세대가 아니고 직장은 직장일 뿐인 시대인데 나 자신을 정의하고 내 모든 것, 내 정체성, 내 영혼을 갈아놓고 벌써 머리 아파지는 거죠. 특히 요즘 세대는 가정에서의 방임, 정신적인 지배, 배제와 무시 등 어떤 눈에 띄는 타격이나 꼭 상해를 입혀야만 공격이 아니라는 걸 이해하고 방어하게 된 최초의 세대잖아요. 그런데 이 미세 공격이 친밀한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인정되는 범위를 넘어 이제는 공적인 관계에서도 미세한 공격을 끊임없이 받고 있다는 것도 발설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어야 한다는 취지의 책입니다. 직장에서의 그 미세 공격을 없애야 우리 사회를 유지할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관리자 위치에 있는 기성세대, 사회 구성원으로의 자리를 찾고 있는 소위 엠지세대 모두에게 권하고 싶은 책입니다. 마지막 시월 잘 읽은 책 추천 세 번째는 문제를 해결하고 삶을 바꾸는 생존 독서, 생존책방 송선규 지음, 애플씨드 펴냄, 이백십이 쪽 책 읽기 글쓰기. 단순히 책을 많이 읽는다고 삶이 달라지진 않는다. 하지만 이 책에 들어있는 생존 독서 전략을 적용해서 책을 읽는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경제적인 문제, 인간관계 갈등, 자신감 저하 등 이 책에는 누구나 겪는 삶의 문제를 독서로 돌파해낸 실제 경험과 함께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삼 단계 생존 독서 프로세스가 들어있습니다. 이 프로세스는 문제 정의를 통해서 자신이 당면한 문제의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고 주제 독서로 문제를 깊이 파고든 뒤 원페이지 독서 매핑으로 책 내용과 문제 해결을 한 장으로 시각화하여 책과 삶을 연결하기입니다.
제가 특히 이 책이 기억에 남는 이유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해서 책을 읽기 시작한 저자가 직접 부딪히며 터득한 방법을 자세하게 소개한다는 점입니다. 저도 기존에 책 읽기, 글쓰기 분야 책을 많이 읽어봤는데 대부분 음, 책을 읽다 보니 어떠한 문제가 해결됐고 그래서 독서는 참 좋습니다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은 저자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투적으로 책을 읽은 흔적이 생생하게 느껴져서 좋았어요. 제가 책을 읽고 전투적이다 라고 느낀 적은 처음이에요. 의식적으로 읽은 책에 대해서 말하는 저자의 울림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생존 독서의 기본 틀은 한 가지 문제를 정의하고 그 문제 주제에 맞는 책 스무 권을 읽고 정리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 일단 책에서 스무 권의 책을 선택하는 기준과 읽는 방법을 소개하고 정리하는 내용, 정리하는 과정과 실행을 통해 어떻게 체화할 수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실용서이다 보니까 차근차근 따라하기 좋았어요. 물론 스무 권의 책을 읽는 시간 자체가, 물리적인 시간 자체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도 당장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는 생생한 후기가 없는데도 이렇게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음, 저 개인적으로 요즘 연말이라 그런지 어, 내 환경이나 마인드를 좀 바꾸고 싶은데 막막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책, 그때 이 책을 읽게 되었고 내 상황을 바꿀 수 있겠다는 내면의 힘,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용기가 좀 생겨서 저도 지금 당장 바뀐 건 없지만 많이 이 책을 읽어보시길 하는 마음으로 소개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시월 읽은 책 열 권 중에서 가장 소개하고 싶은 딱 세 권 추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읽은 시월 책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겨울의 시작인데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책 많이 읽고 따뜻하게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 잘해봅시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